농구는 사실 클럽 스포츠를 하던 선수가 케이비엘에서 뛴다? 전 사실 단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얼마 전에 월드컵 재밌게 보셨죠? 정말 재밌더라고요. 대한민국이 또 포르투갈 이기는 거 보고서 너무 좋았는데 또 한편으로는 마냥 좋지만 않더라고요. 왜냐면 저는 이제 농구선수 출신이잖아요. 그러니까 농구에서도 저런 손흥민 같은 선수가 있었으면 어떨까 아쉽다. 예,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하다 보니까 뭔가 좀 생각이 많아지더라고. 대한민국에 손흥민 같은 선수가 안 나올까, 뭐가 문제일까, 어, 고민을 많이 했는데, 물론 뭐 제가 갔다 오긴 했지만 저는 그냥 오늘 빼고 얘기할게요. 저는 뭐 사실 그렇게 영향력이 있었던 게 아니기 때문에 진짜 뭐 농구 깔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다 제 채널 보시는 분들 농구 좋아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런 오해를 하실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이제 미리 말씀드리는 건데, 농구를 사랑하는 마음은 진짜 어느 누구보다도 전 크다고 자신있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저런 고민도 많이 하게 되고, 사실 제가 뭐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말 나온 김에 한번 좀 해보고 싶었어요. 예, 그런 의미에서 이현중 화이팅. 네, 맞아.
그냥 제 생각이지만 야구나 축구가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있는 스포츠가 될 수 있었던 것이 국제대회에서 성과가 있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농구도 전국적으로 지지받고 인기가 많아지려면 국제적으로 성과를 보여주는 것이 먼저인 것 같아요.
한 분이 말씀해 주셨는데 맞아요. 이게 국제대회에서 경쟁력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대한민국 농구 국제 경쟁력이 아, 사실 좀 부족하죠. 많이 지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그 이유가 이제 뭐가 있냐면 인원 부족이 좀 있지 않을까. 살짝 이런저런 자료를 찾아봤는데 대한농구협회에 올라와 있고, 남자 고등학교 농구팀이 현재 삼십 개가 있는데 총 삼백오십칠 명이 등록이 되어 있더라고요. 여자 농구팀 같은 경우는 현재 열아홉 개 팀이 있고 백삼십팔 명이 등록이 돼 있고 이천이십이 년 기준 같아요. 근데 문제는 여자 농구가 좀 심한데, 여자 농구팀에 이제 열 명 미만으로 등록된 팀이 열아홉 개 팀 중에 열다섯 개 팀. 좀 열악한 환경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인원이 많이 부족하니까 아무래도 국제 경쟁력이 좀 약해질 수밖에 없나. 어? 그 정도면 꽤 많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일본을 봤는데 농구 쪽은 자료를 제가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일본 그 야구 고시엔이라고 아시나요? 굉장히 유명한 고등학교 야구 대회인데 지역 예선에 참가한 고등학교 팀이 올해 삼천오백사십구 개더라고요. 근데 대한야구 소프트볼 협회 등록 고교 야구팀은 구십 개라 그러고 약 사십 배가 차이가 나는 거예요. 정말 엄청나게 인구 차이가 많이 나죠. 이러다 보니까 인재를 발굴함에 있어서 조금 기회가 부족할 수밖에 없고 국제대회라든지 이런 경쟁력이 약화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국가대표 경기를 나가서 성적이 안 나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국제대회 출전 기회가 좀 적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또 국제대회 관련해서 이제 국내 미디어라든가 뭐 팬들도 그렇고 관심이 사실 하락할 수밖에 없죠. 관심이 멀어지면 자연스럽게 미디어라든지 이런 노출이 적어지면 어린 유망주들도 자연스럽게 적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지금 뭐 손흥민 선수가 있음으로써 축구를 꿈꾸는 선수들이 엄청 많아지고, 예전에 비슷한 예로 박세리 선수, 김연아 선수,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훌륭한 선수들이 해외에서 활약하는 모습 보고서 뭐 박세리 키드, 김연아 키드 뭐 등등 이런 선수들 많이 나왔잖아요. 그만큼 국제대회에서 좀 활약을 해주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죠. 그러면 이제 국내 리그 뭐 케이비엘을 보고서 꿈을 꿔도 되지 않느냐? 맞아요. 그럴 수도 있는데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제 무대에서 좀 활약을 하는 선수들을 보고서 꿈을 키우는 확률이 아무래도 더 크겠죠. 절대 뭐 저 국내 리그를 까고 이런 거 아닙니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네, 절대 오해하지 말아주시고, 그러면 뭐 한국 농구가 이러이러했는데 그럼 근데 뭐냐, 뭐 해결책 네가 뭐 내라. 그래도 나름 뭐 고심을 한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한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 혹시 대한민국의 그 클럽 스포츠라고 아시나요? 저는 클럽 스포츠를 좀 키우는 방향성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클럽 스포츠를 좀 키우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는 이유가, 여러분 대한민국의 유소년 축구 클럽 연맹이 있더라고요. 이거 너무 또 부러웠어요. 어쨌든 이제 근데 축구도 마찬가지로 유스클럽이라고 그러죠. 이런 것도 있고 엘리트 스포츠도 있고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사실 축구 유소년 축구 클럽 이거는 엘리트 스포츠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축구는 굉장히 좀 잘 되고 있는 시스템이 아닌가. 사실 뭐 유럽이나 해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클럽 스포츠로 많이 지금 좀 발전이 돼 있고, 월드컵에서 활약하고 있는 이강인 선수 아시죠? 이강인 선수도 예전에 인천 유나이티드 거기서 이제 유소년 축구로 선수 생활을 하고서 스페인을 유학을 가고 그런 일이 있었는데, 농구는 사실 클럽 스포츠를 하던 선수가 케이비엘에서 뛴다? 전 사실 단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그래서 이걸 사실 엘리트 스포츠랑 클럽 스포츠 사이의 벽을 허물고 문호를 좀 개방을 해서 최대한 농구를 할 수 있는, 경쟁을 할 수 있는 선수들이 많아지게 만들어야 된다. 이런 시스템 좀 만들면 어떨까. 그래서 보시면 전국 고교 축구리그 왕중왕전이라고 아시나요? 이게 전국 고교 축구리그 왕중왕전입니다. 보시면 엘리트 축구팀이랑 클럽 축구팀이랑 프로산하팀이잖아요. 케이비엘에도 똑같이 프로산하팀이 있습니다. 이게 해외에 있는 그런 프로팀에서 운영되는 시스템 그대로 가져온 거예요. 대한민국 프로농구에도 이런 유소년 시스템이 있어요. 이렇게 팀이 다 운영을 하고 있는데, 농구는 그런 부분이 아직 좀 미흡한 부분이 있는 거죠. 사실 유소년에서 운영하는 열 개 유소년 팀이랑 대한민국 수십 개 농구 엘리트 팀이랑 대회를 한 적이 있다고 보세요, 여러분. 이거는 사실 한 번도 없거든요. 적어도 뭐 농구교실이라든가 이런 클럽 스포츠랑 문화를 개방하는 거 아니더라도 뭐 유소년 팀이라든지 이렇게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인프라를 넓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있어요. 어떤 스포츠든 그런 식으로 활성화되면 참 좋을 텐데요. 그래서 제가 진짜 대한민국 축구가 참 부러운 거예요. 축구는 진짜 이렇게 유소년 클럽식으로 잘 운영이 되고 발전하고, 또 학교 엘리트 스포츠 선수들이랑 유소년 선수들이랑 경쟁을 할 수 있는 이런 대회도 만들어지고, 이런 시스템이 너무 좀 부러운 거죠, 진짜. 그리고 아까 제가 일본 고시엔 얘기도 했는데 농구도 마찬가지로 인터하이라는 대회가 있는데 여기도 수천 개의 팀이 참여하는, 애니메이션 슬램덩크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그 인터하이 대회가 얼마나 그 엄청난 대회인지. 그런데 거기 뭐 강팀만 참여하는 게 아니고 지역 예선을 거치는데, 저희 누나 대회 하는 걸 보니까 어떤 팀이랑 대회를 하면 점수가 백 대 십, 뭐 백 대 오 이런 스코어가 나와요. 우리 누나가 속해 있는 고등학교 팀은 엘리트 스포츠 고등학교고 상대 팀은 그냥 클럽 스포츠를 하는 농구부가 있는 그냥 고등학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같이 이렇게 시합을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뭐 클럽 스포츠 선수들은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끼느냐? 아니더라고요. 그 엄청난 선수들을 상대로 한 골을 넣고 그런 거에서 굉장히 막 응원하고 희열을 느끼고 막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그런 문화가 너무 부럽고 좋더라고요. 그렇죠. 케이원님 진짜 그런 팀도 참가 자격이 주어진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맞아, 진짜. 예, 그리고 이제 또 보면 이제 삼 대 삼이 또 전 세계적으로 또 인기가 많아지고 있잖아요. 이천십팔 아시안게임, 또 이천이십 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면서 대한민국에서도 지금 그 인프라가 굉장히 커지고 있어요. 적어도 이 삼 대 삼 농구는 선수 출신이 아닌 일반인 분들도 이렇게 국가대표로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찬스는 있거든요. 물론 성적 차이, 실력 차이 때문에 최종 선발로 국가대표는 뭐 선수 출신이 될 확률이 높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식 엘리트 선수 출신이 아닌 일반인 분들이 정식 선수들이랑 경쟁을 해서 기회를 가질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이게 정말 엄청난 시스템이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제가 얘기를 쭉 이어가자면 엘리트 스포츠랑 클럽 스포츠 경기를 좀 허물고 규모를 키우면서 농구를 하는 인구를 좀 전체적으로 늘리는 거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뭐 내가 하니까, 내 주변에서 하니까 자연스럽게 하는 사람이 많아지면 관심도가 올라갈 수 있잖아요. 관심도가 올라가고 하는 사람도 많아지면 농구를 잘하는 인재를 발굴할 수 있는 가능성도 되게 높아질 거고, 그렇게 해서 인재가 많이 나오면 국제대회 경쟁력도 조금 올라질 거고, 미디어 노출도 자연스럽게 올라갈 거고, 해외 스카우트들도 관심이 많아질 거고, 그럼 해외 리그에서 뛸 수 있는 선수들도 분명히 생길 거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농구 선수로 꿈을 가지고 있는 어린 선수들이 좀 많아지게 되지 않을까. 아, 박준희님 진짜 농구 선수가 너무 하고 싶은데 낄 데가 없어. 맞아, 이런 의견 진짜 너무 많더라고요. 저한테도 인스타 디엠으로 되게 많이 보내주세요. 어디 어디서 농구를 하고 있는데 농구선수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농구선수 되려면 농구부가 있는 학교로 전학을 가라. 그 방법밖에 없다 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유소년 시스템 자체가 아직 없고 그마저도 연고대 위주의 고등학교 경복고 용산고 위주여서 너무 먼 얘기. 그렇죠. 네, 저도 이런 현실을 좀 잘 알고 있어요, 진짜. 네. 진짜 이현중 같은 선수가 NBA 계속 도전하는 게 진짜 맞고, 저는 사실 NBA 찍먹인데 이현중, 여준석 말고도 무수히 많은 대한민국 선수들이 NBA 도전을 해야 된다. 그러려면 일단 한국 농구 저변이 많이 확대가 돼야 된다. 이게 저의 그냥 심플한 의견입니다.
하승이 톡은 시즌 끝나면 또 올라오나요? 더 많은 선수들 보고 싶어요. 아, 이거는 사실 좀 안타까워요. 하승이 톡을 계속 좀 운영을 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선수들을 섭외를 하기가 나중에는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너무 힘들었어요. 나와달라고 하면 막 잠수 타고, 그러니까 결국에 제가 현타가 왔어요. 적어도 좀 뭐 이런 이런 사정이 있어서 채널 못 나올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는 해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잠수 타고 이런 선수들이 너무 많아서 제 채널 성장도 보고 한 것도 있죠. 조회수도 보고 한 것도 있는데 그 선수의 이미지를 되게 좋게 만들어주고 싶은 게 있었거든요. 인기도 많아지게 하고. 진짜 안타까웠어요. 저는 나중에 돌아오는 건 막 쌩까고 잠수 타고, 그래서 나와준 선수들 너무너무 고맙고. 그리고 아까 한 분이 말씀해 주셨는데 초반에 물어봐 주셨잖아요. 사람들 아냐고. 근데 한번 실험을 했거든요. 제 지인들한테. 제 지인은 적어도 농구를 아는 사람이죠. 저를 제 지인이니까. 국가대표 명단, 작년 엠브이피, 최고 연봉 진짜 몰라요. 웬만큼 농구 좋아하는 사람들 다 아는 선수들, 일반인은 몰라요 진짜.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냥 진짜 이건 사실 그때 얘기랑 다르잖아요. 이런 게 좀 아쉽다. 그리고 제가 주제넘게 가면 또 이건 사실 한편으로 주제넘기도 해요. 내가 뭐 한국 농구 뭐 협회장도 아닌데 뭐 그냥 일개 유튜버가 제가 생각해도 좀 가짜게 들릴 것 같기도 한데, 전 진짜 백 퍼센트 애정에서 한 말이지, 이거 진짜 말 나온 김에 말씀드리자면 뭐 너는 뭐 한 게 뭐가 있냐, 그런 말할 자격이 되냐, 오히려 네가 한국 농구 똥 뿌리고 나간 거다, 이런 얘기 진짜 겁나 많이 하거든요. 저는 이 의견에 눈곱만큼도 동의를 하지 않고, 누군가를 해야 될 말을 제가 한 거고, 그리고 저는 진짜 우리나라 한국 농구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얘기를 한 거지, 깔려고 이 얘기를 했다면 저는 진짜 개쓰레기죠. 어쨌든 여러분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제가 오늘 했던 얘기 다시 한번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오해하지 말아주시고 애정 어린 마음에서 한 말이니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밤 보내세요. 안녕.